여기는 상병 패러데이. 사령관님, 지금 상황이 매우 안 좋습니다. 아몬이 도시 곳곳에 공허의 파편을 소환하고 있습니다. 파편이 활성화되면 도시 전체가 폐허가 되고 어마어마한 민간인 사상자가 발생할 것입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저 파편들을 제거해야 합니다.
지원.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알겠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시키면 해야죠. 갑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적 병력이 우리 기지로 향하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네. 갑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야, 야.
부속 건물이 완성됐어. 돈을 벌렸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안 좋은 일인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네.
전투 준비 완료. 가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아, 예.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좋아. 있잖아.
주 목표의 위치를 전송합니다. 저 공허의 파편을 최대한 빨리 제거해야 합니다, 사령관님.
목표 확인.
에너지가 모자라.
적병력 이동 중. 우리 쪽으로 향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끝. 저기 동맹 기지를 노리고 있어.
무기장전 완료.
가고 있습니다. 여기는 노바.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캐리할 준비를 해.
무슨 일이죠? 예, 계속하세요.
방금
베스핀 가스가 없어.
해방의 시간이 왔습니다. 물론이죠.
베스핀 가스가 부족해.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캐리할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 돼.
자유를 원하십니까?
이제 겨우 시작입니다. 좋습니다, 사령관님. 작전을 계속하시죠. 큰일입니다. 공허의 파편 다수가 탐지됐습니다. 사령관님의 목표는 저것들을 파괴하는 겁니다.
가스가 없어. 저기 동맹 기지를 노리고 있어.
방금 뭐라고 하셨죠?
밤까마귀 가동. 전장 상황
듣고 있습니다.
파괴 드론 출.
무엇을 원하십니까?
업그레이드 완료. 좋았어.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전장 상황
업그레이드 끝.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교전이 가능합니다.
명령을 내리십시오. 어렵지 않죠.
방어 드론 활성화.
공격.
에너지가 더 필요해. 설마 자동 치장 켜놓은 거야?
적대 대상 포착. 아군 기지로 접근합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에너지가 더 필요해.
은폐 신호 감지. 탐지기가 필요한 시간입니다.
그럼
출동
동맹이 전투 중이야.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출격 준비 완료. 해방 명령 내리십시오.
출동 가능.
공허의 파편이 또 하나 파괴됐습니다.
확인 완료. 목표가 쓰러졌습니다.
무엇을 원하십니까? 확인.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수락합니다.
역시 사령관님의 명성이 그냥 얻어진 게 아니었군요. 공허의 파편들이 추풍낙엽처럼 사라지고 있습니다.
모든 자료를 종합해봤을 때 목표가 소멸된 것 같습니다.
공허의 파편들이 추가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저것들을 파괴하는 게 사령관님의 목표입니다.
상황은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출동 가능합니다.
적이 동맹 기지를 노리고 있어.
발사 준비 완료.
방금 뭐라고 하셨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명령 대기 중. 작전을 수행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대로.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 기지가 적과
그리핀 통신 완료.
멋지게 파괴하셨군요.
잘하셨습니다.
목표를 접근합니다. 공격을 시작합니다.
이것도 감지해 보시지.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적의 공격 움직임이 감지됐습니다. 빠르게 접근하고 있습니다.
방금 뭐라고 하셨죠? 여기는 노바. 뭐라고 하셨죠?
설마 자동 시장 켜놓은 거야?
완벽합니다. 어렵지 않죠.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키메라 해적들이 이 혼란을 틈타 소중한 자원을 훔쳐가려고 합니다. 가능하다면 저 반역자들을 격추해 주십시오. 처리해야 할 공허의 파편이 하나 줄었습니다.
이 정도쯤이야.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출동 가능합니다.
전투를 시작합니다.
부탁합니다.
이제 한 무리의 파편만 남았습니다. 저것들을 먼지로 만들어버리고 이 싸움을 끝내시죠.
좋았어.
저 해적들이 도무지 말귀를 알아듣지 못하는군요. 사령관님, 저놈들에게 가르침을 줄 시간입니다.
출격 준비.
듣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
방금 뭐라고 하셨죠?
이동합니다. 완벽.
무엇을
저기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공허의 파편을 또 하나 무력화시켰습니다. 잘하셨습니다.
당연한 거 아니야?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뭘 도와드릴까요?
전투를 시작합니다.
완벽합니다. 주먹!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상황은? 그럼 다시 전장으로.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는 중이야.
여기는 노.
방어를 시작해볼까?
에너지가 더 필요해. 설마 자동 시작 켜놓은 거야?
확인했습니다.
주먹! 물론이죠.
적이 우리 쪽으로 움직이는 것 같습니다. 전투를 준비하십시오.
이런 공허의 파편 몇 개로 감히 우리 자치령을 넘보다니.
훌륭합니다. 목표로부터 어떤 활동 신호도 감지되지 않습니다.
공격받고 있어. 적이 동맹 기지를 노리고 있어.
명령 수행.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우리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이야.
명령 수행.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명령대로.
동맹이 전투 중이야.
방어 드론을 가동한다.
공허의 파편이 제거됐습니다. 계속 힘내십시오.
목표 제거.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물론이죠.
업그레이드 끝.
현대과학의 경이로움이라.
위를 봐. 할 것이 도착했다.
이게 바로 자치령의 저력입니다. 혼란 속에서도 우리의 법치주의는 흔들리지 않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전투 위치로.
코랄 상공에서 해적질이라니요. 제가 지키고 있는 한 절대 용납 못합니다.
실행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지시 접수 시작합니다.
전원 전투 위치로. 명령대로. 완벽합니다.
적이 공격해옵니다. 방어를 준비하십시오.
우분 사령관님이 참전하리라곤 아몬도 생각 못했을 겁니다. 아몬 녀석, 오늘 제대로 혼쭐이 났겠죠.